금일 10시 30분 한덕수 전 국무총리를 내란 우두머리 방조, 허위 공문서 작성 및 허위 작성 공문서 행사, 공용서류 손상, 대통령 기록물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위증죄로 공소를 제기하였습니다. 12월 3일 비상계엄 저지는 군용 차량을 맨몸으로 막아낸 시민의 저항과 깜깜한 밤 담장을 넘어 국회로 들어간 국회의원들의 용기가 이루어낸 결실입니다. 피고인은 대통령의 유언유법한 비상계엄을 막을 수 있었던 최고의 헌법기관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대통령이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고 헌법 질서를 유린할 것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 헌법적 책무를 다하지 않고 오히려 위헌유법한 비상계엄의 절차적 정당성 확보를 위한 적극적 행위를 하며 동조하는 행위를 하였습니다. 피고인의 위와 같은 행위는 공직 이력 등에 비추어 12.3 비상계엄도 기존의 친위 쿠데타와 같이 성공할 것이라는 생각에서 비롯된 것으로 사료됩니다. 또한 비상계엄이 해제된 이후 전방위적인 수사가 이루어지자 자신의 행위를 은폐하고자 허위로 작성한 문서를 파기하고 온 국민이 지켜보는 가운데 거짓을 말하였습니다. 다시는 이러한 역사적 비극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현명한 판단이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